예, 우리 합주부 학생들 집에서 연습할 수 있는 리코더 두 번째 시간이에요. 지난번에 선생님이 여러분이 집에 누구나 다 갖고 있는 리코더를 가지고 알토 운지하는 거 가르쳐 주셨죠. 오늘 한 번 더 알토 운지하고 오늘은 여러 가지 tonguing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알토 운지 한번 해볼까요? 도, 레, 미, 파, 솔, 서밍을 하고 라, 시, 도, 레, 미, 파, 솔. 그 다음에 솔, 파, 미, 레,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낮은 시, 시, 라, 솔, 파. 그렇죠. 자, 이게 알트 운지랜데요. 소리 한번 내볼까요? 낮은 파부터 가봅시다. 준비. 숨 쉬고. 높은 미파솔 잘 안 나죠? 진짜 잘 안 나요. 네. 자, 이 미파솔이 잘 나려고 하면요, 이 뒤에 서밍을 진짜 구멍을 조금만 해야 돼요. 구멍이 거의 안 보일 정도로 조금만 손가락에 아빠 손톱과 살이 닿은 이 부분으로 조금만 남기고 막아줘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tonguing 중에서 여러분이 흔히 연주하는 tonguing 두두두두 하는 걸 우리는 영어로 해서 싱글 tonguing이라 해요. 싱글 tonguing은 누구나 잘 알 수 있을 거예요. 도, 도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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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해보겠습니다. 준비. 숨 쉬고. 그렇죠. 한음 한음 전부 다 도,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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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해중에 싱글 tonguing이에요. 한번 더 해볼까요? 도 갖고 준비. 숨 쉬고. 그렇죠. 그 다음에 영어로 두 개라는 거 할 때 더블이라고 해요. 더블. 그래서 더블 tonguing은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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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하려면 tonguing을 어찌 주냐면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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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해줍니다. 자, 그러면 도 갖고 해보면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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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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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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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해볼까요? 준비. 숨 쉬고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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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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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 됩니다. 준비, 숨 쉬고. 방금 선생님이 double tonguing과 single tonguing 같이 했죠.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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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두 두 두. 이때 반드시 중요한 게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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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정확하게 들려야 돼요. 한 번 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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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두 두 두만 해볼까요? 준비, 숨 쉬고. 그렇죠. 그 다음 셋을 뜻하는 단어로 이거는 김연아 선수가 스케이트 탈 때 회전할 때 triple 이런 말 들어봤어요? 네, triple tonguing이래요. 세 개짜리. 그럼 세 개짜리 어떻게 했냐면 tonguing을 두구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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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요. 구두 두 켤레. 두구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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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두. 자, 두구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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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까요? 숨 쉬고. 이때 중요한 게 뚜꾸뚜 뚜꾸뚜 두구두 두구두 이런 거 안 돼요. 정확하게 두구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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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두. 준비, 숨 쉬고. 그렇죠. 이것도 도 갖고 해보겠습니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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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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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두 해보겠습니다. 준비, 숨 쉬고. 좀 어렵죠? 하지만 이걸 정확하게 할 수 있어야지 멋진 리코더 곡이 된답니다. 그러면 나와 있는 책 중에서, 시중에 나와 있는 책 중에서 칸타 선생님이 한 곡 중에 지금 tonguing song 좋은 게 있어요. 이 계를 보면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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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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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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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미, 파, 솔, 파, 미, 파, 솔, 파, 미, 레, 도 되어 있습니다. 네, 칸타 선생님 행곡 가지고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먼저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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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준비. 싱글 tonguing 연습이에요. 숨 쉬고. 그 다음에 triple tonguing이 두 번째 나옵니다. triple tonguing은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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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돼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준비, 숨 쉬고.
맨 끝에 가면 더 해볼까요? 두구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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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 숨 쉬고 그 다음에 솔 계음 가지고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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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더블 tonguing 연습이죠. 숨 쉬고 자, 그 다음 마지막에 솔파, 미파, 솔파, 미파, 솔파, 미레도. 이건 싱글 tonguing 해주면 돼요. 숨 쉬고 자, 연결해서 해보겠습니다. 숨 쉬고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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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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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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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미, 파, 솔, 파, 미, 파, 솔, 파, 미, 레, 도. 자, 숨 쉬고 예, 오늘은 이렇게 선생님하고 혀의 움직임, tonguing이라고 하죠. Single tonguing, double tonguing, triple tonguing에 대해서 연습해 봤습니다. 집에서 연습 많이 하고요. 선생님이랑 계약해서 만났을 때 우리 멋진 곡 연주하도록 해요.